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일단 전설 레이드부터 보도록 할게요. 사 일까지는 레지드래고가 그대로 등장을 하고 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는 크레세리아가, 십육 일부터 이십삼 일 그리고 이십칠 일부터 구월 일 일까지는 전용기 데스윙을 배운 이벨타르와 전용기 지오 컨트롤을 배운 제르네아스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는 원시그란돈과 원시가이오가가 등장을 하고 팔월 이십칠 일에는 메가레쿠쟈가 등장합니다. 이번 달의 경우 이벨타르와 제르네아스 사이에 원시가이오가와 그란돈이 끼어드는 방식이고, 레쿠자는 하루종일 뜨는 게 아니다 보니 레쿠자 끝나고 제르네아스와 이벨타르가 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레이드아웃도 이 일 레지드래고, 구 일 크레세리아, 십육 일 제르네아스, 삼십 일 이벨타르에 더해서 원시그란돈과 가이오가도 레이드아웃을 해줍니다. 그란돈은 이십삼 일, 가이오가는 이십사 일인데요. 기간이 짧아서인지 가이오가는 목요일이 레이드아웃네요. 그리고 한번 쫙 뜯어보면 레지드래고는 도감등록만 끝나면 더 할 필요가 없고, 크레세리아는 그래도 하이퍼 적폐 중 하나이니 한 마리 정도는 구해두시면 좋으며, 얘네는 갑자기 전용기를 들고 나와버렸는데 전용기 첫줄 시인이 조금만 보도록 합시다. 이벨타르의 전용기 데스윙은 레이드에서는 상당히 강력한 차징, 배틀에서도 꽤나 준수한 차징입니다. 원래 비행 차징이 폭풍이라는 어메이징 똥스킬이었기 때문에 딜이 큰 폭으로 올라서 비행 상위권 딜러가 되었는데요. 레쿠자의 활용점정은 두 마리 내지 세 마리 정도가 한계선이라 남는 자리를 채워줄 비행 딜러가 필요하기는 한데, 비행 자체가 쓸 곳이 워낙 없다 보니 목매면서 여러 마리 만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배틀에서도 종종 볼 수 있는 픽인데 요즘 자시안이 워낙 많아서 기합구슬을 버리고 폭풍 드는 경우가 꽤 있는데다가 같이 나오는 제르네아스가 자시안급 성능을 보여줄 예정이기 때문에 견제를 위해서 데스윙을 채용하는 이벨타르도 꽤 많을 것 같네요. 결론적으로 졸업 스킬은 이렇게 될 예정입니다. 바카웃과 악의 파동은 고정을 하고 기합구슬 혹은 데스윙을 취향에 따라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르네아스는 얘 쓰려면 지오 컨트롤 무조건 평타로 나와야 된다고 했더니 진짜 평타로 나와버렸는데, 레이드에서는 애교부리기 상위 호환인 강한 평타고 배틀에서는 요정의 바람 하위 호환인 적당한 평타입니다. 센 평타를 안 준 이유는 이 스킬 세트에 평타를 센 걸 주면 자시안을 뛰어넘는 정신나간 포켓몬이 탄생하거든요. 지금도 차징이 인파이트와 문포스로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전반적인 스펙은 자시안이랑 비슷한데 기존에는 평타가 자시안보다 딸려가지고 덜 보이던 포켓몬이었지만 자시안급으로 평타가 좋아진 데다 차징도 문포스로 자시안보다 좋았기 때문에 자시안은 와일드볼트 드는 형태만 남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그리고 레이드 기대하고 있었는데 배틀은 문포스가 좋은 스킬이지만 레이드는 어메이징 똥 스킬이기 때문에, 아니 뭐야, 못 쓸 줄 알았는데 쓸 수 있네. 페어리 평균 스펙이 워낙 낮아서 가능한가 봅니다. 보시다시피 페어리 일 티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둘 다 좋으니까 잡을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이벨타르는 비행 딜러 겸 마스터리그 사용, 제르네아스는 페어리 딜러 겸 마스터리그 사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시가이오가와 원시그란돈, 얘네는 뭐 설명이 크게 필요 없는 각 타입 일 순위의 사기 포켓몬들이죠. 레쿠자도 마찬가지로 드래곤과 비행 둘 다 일 순위에 위치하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출시 다가올 때쯤 이벤트 영상이 껴가지고 더 자세한 분석이 올라오니 구독하고 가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메가레쿠자 이야기할 때 레쿠자도 원시그란돈과 가이오가처럼 능력치 조정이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 전 데이터 들어오고 확인해보니 얘도 삼 퍼센트 확정입니다. 뭐 근데 이렇게 되면은 메인 전설 메가는 다 삼 퍼센트로 나온다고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아직 안 나온 메인 전설의 메가진화로는 메가뮤츠가 있습니다. 뮤츠는 삼 퍼센트로 바꾸면 이 정도 오릅니다. 공격이 사백이 넘고 씨피도 칠천이 넘어가네요. 와이뮤츠의 경우 딜량도 딜량인데 내구성도 세 자리가 됩니다. 역시 최강의 포켓몬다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X는 에스퍼로는 Y보다 약하지만 격투 타입이 붙는데 속성 통일이 안되는 걸 반영을 하더라도 딜량이 무려 세 자리가 나옵니다. 안다리굴 같은 trash garbage 평타만 받아버려도 메가루카 관짝에 넣어버리고 위에서 탭댄스 추는 게 가능한 스펙인데요. 물론 언제 나올지 기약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 되는구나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팔월의 메가레이드입니다. 팔월 사일까지는 메가마기라스가 계속 등장을 하고 사일부터 십육일까지는 메가갸라도스가, 십육일부터 이십삼일 그리고 이십칠일부터 구월 일일까지는 메가보만다가 등장합니다. 메가마기라스는 저저번 달에도 저번 달에도 다뤘던 사기 포켓몬이기 때문에 아직 못 구하셨다면 끝나기 전에 잡아두시고, 갸라는 마기라스 풀린 시점에서 새우구이에 불과하기 때문에 도감등록만 하시면 되고요. 보만다도 메가레쿠자 예정된 시점에서는 그냥 원반 던지기에 불과할 뿐입니다. 다음은 팔월달 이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월 오일부터 팔일까지는 요정정원 프로젝트 이벤트가, 팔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는 월드 챔피언십 이벤트가, 십삼일에는 개구마르 커뮤가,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유독한 늪 이벤트가, 그리고 이십육일과 이십칠일에는 고페스트 글로벌이 진행됩니다. 먼저 요정정원 프로젝트 이벤트입니다. 현장 고페에서 등장하는 이로치 칠일이가 풀립니다. 알목록에 활화르바도 있긴 한데 확률을 얼마나 올려줄지는 모르겠네요. 다음은 포켓몬 세계대회에 맞춘 이벤트입니다. 작년에는 배틀에 좋은 포켓몬들이랑 커뮤 기술 좀 풀어줬는데 올해도 기대가 되네요. 다음은 개구마르 커뮤입니다. 이번 달 커뮤는 개구마르가 나올 예정인데요. 이로치가 상당히 멋있네요. 스타팅이니 당연히 커뮤 기술은 하이드로 캐논이겠지만 개굴닌자의 상징기인 물수리검의 데이터가 들어왔습니다. 특이하게 차징이 아니라 평타인데 배틀에서는 상당한 사기 스펙이기 때문에 피이포크에서도 괜찮게 평가를 하고 있고 레이드에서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딜량은 가이오가 수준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기가 많은 포켓몬이라 대놓고 밀어주나 본데 상징기 계열은 그냥 풀어주기 때문에 대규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영상 만드는 동중에 공지가 나왔는데 아쉽게도 지우개검 닌자는 안 내주네요.
다음은 유독한 늪 이벤트입니다. 처음 나오는 이벤트긴 한데 유독한 늪이라는 영어명으로 추측한데 일단 독타입, 땅타입, 물타입 정도는 연관이 있을 것 같고 이 컨셉에 딱 맞는 게 팔데아 우파랑 토호가 아닌가 싶긴 한데 고페를 앞두고 구세대를 풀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좀 애매하네요. 다음은 고페스트 글로벌입니다. 포고 최대의 연례 행사죠. 이제 슬슬 정보 나올 거 다 나왔을 타이밍인데요. 얼마 전 공개된 정보로는 디안시를 메가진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디안시가 티켓 보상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메가 디안시도 티켓 유저들만 얻을 수가 있고 에너지는 고페스트 때 멜리시 레이드를 하면 얻으실 수 있어요. 그래도 메가진화라 능력치 되게 짱짱하고 스킬도 괜찮은 편이지만 하필 위에 있는 게 메가마기라스인데다 페어리 타입으로는 평타도 없기 때문에 활용이 불가능합니다. 고페스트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나온 정보 전부 모아가지고 총정리 한번 올리긴 할 거예요. 다음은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되는 스포트라이트 아워. 일 일에는 식스테일과 진화시 경험치 두 배가, 팔 일에는 파라스와 포획시 별모래 두 배가, 십오 일에는 포금곰과 포획시 경험치 두 배가, 이십이 일에는 쿵판과 포획사탕 두 배가, 이십구 일에는 왕눈이와 박상사탕 두 배가 진행됩니다. 보자마자 조금 놀랬던 게 파라스에 포획모래 두 배가 붙어있더라고요. 파라스는 원래 별모래 오백씩 주는 포켓몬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 역대급 별모래 파밍 찬스인데 날씨 버프 받는 기준으로 별조각 키고 천팔백칠십오 모래, 날씨 버프 없으면 천오백 모래입니다. 날씨 버프까지 받는 기준으로 제 기준 오십만 모래 정도 모을 수 있겠네요. 정말 엄청난 파밍 찬스입니다. 그리고 이건 뭐 넣을 자리가 애매해가지고 여기다 끼웠는데 칠 일차 포켓몬 포획과 포켓스탑 회전시 주는 보상이 늘어납니다. 포획은 이만 경험치와 만모래를, 스탑은 이만 경험치를 주게 되는데요. 이 정도면 칠 일차 때 친구작 겸해가지고 행복이 얽혀면 꽤 달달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도 이번 달은 포켓몬고의 성수기답게 풀리든 레이드도 꽤 괜찮고 나머지 이벤트들도 꽤 괜찮게 보이는데 특히 개굴닌자 물소리검 넣은 거 보고 조금 놀랬습니다. 포고가 너무 하락세라 힘들었는데 포켓몬고에 재투자하는 결과물이 조금씩 나오나 싶네요. 희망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도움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